We the Racer. 안녕하세요, 안피디입니다. 오늘 제가 와 있는 곳은 쭉 보시면 강남 한복판입니다. 여기 6층에 보면은 가마 시스템의 타이탄 6가 있는 곳인데요. 오늘 아주 특별한 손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곳에 찾아왔습니다. 어떤 분이냐면 제가 인스타를 막 이렇게 뒤져보다가 드리프트를 겁나 신나게 타시는 거예요. 근데 봤더니 예쁘기도 해. 그래서 제가 인스타 DM을 보내봤죠. 흔쾌히 만나주신다 그래가지고 오늘 약속을 잡고 이곳에 와 있습니다. 과연 이분은 어떻게 해서 드리프트를 하기 시작했는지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자, 이곳이 가마 타이탄 6가 있는 곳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가마 대표님 계시고, 여기 직원분께서 지금 드리프트를 지금 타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잘 되고 있나요? 잘 안 되고 있어요. 잘 안 되고 있어요. 가마씨 김대영 대표님. <laughs> 네, 지금 그분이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해주시죠.
저는 드리프트 선수 강미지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온라인상에서만 뵙다가 역시 사진과 똑같으시군요.
갑자기요?
<laughs> 우선 저쪽에서
<laughs> 네, 코로나 조심하세요.
레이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인스타를 보면서 되게 궁금했어요.
네.
보통 드리프트라고 하면은 여성분들이 하기 좀 과격한
그렇죠. 일반 on-road 주행보다는 좀 더 퍼포먼스적이나 아니면 컨트롤하는 거나 이런 게 남성적이고 과격하긴 한데 그 안에서 찾을 수 있는 약간 섬세함? 저는 좀 특이한데 드리프트의 매력이 저 냄새라고 생각하거든요.
타이어 냄새?
네. 그 타이어 타는 냄새가 있잖아요.
공인데?
근데 그게 난 되게 좋더라고요. 이틀 연습하고 오면 집에 이틀 정도 이렇게 코 안에 맴돌거든요.
저도 알죠. 아, 진짜?
<laughs> 아드레날린이 분비되고 이런 냄새가 너무 좋아서 저는 그게 매력이라고 생각해서 계속 꽂힌 거거든요.
원래 차를 좋아했어요?
아니요? 저는 엔진 오일 빼고는 아무 오일도 몰랐고 그냥 어쩌다가 20대 초반 때 스포츠카를 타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좀 가성비 좋은 걸 찾다가
잠깐, 차는 관심이 없는데 스포츠카는 타고 싶다.
진짜 어린 마음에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타고 싶은 거죠.
네.
현대 제네시스 쿠페라는 걸 알게 되고 샀는데 오토로 샀어요. 오토.
오토로 드리프트가 돼요?
원선의 정도는 그리고 출력이 높은 오토 차량에 뭐 LSD나 이런 게 좀 돼 있으면 가능은 하긴 해요. 근데 기어를 단수를 고정해 놓지 못하기 때문에 수동만큼은 절대 할 수가 없죠.
그렇죠. 근데 왜 드리프트를 하기 시작했냐고요?
튜닝샵을 하나 찾게 됐고 오일도 갈고.
근데 튜닝은 왜 하고 싶었던 거예요?
전 튜닝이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엔진오일 갈러 간 거예요.
아, 단순히 갔더니 뭐래요?
<laughs> 응. 여자가 제네시스 쿠페를 타고 이런 게 엄청 흔하진 않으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다가, 그래서 거기 강아지가 예뻤거든요. <laughs> 강아지가 예뻐갖고 자주 가고, 사장님이 드리프트 연습하러 놀러 갈 건데 따라올래? 했는데 당연히 안 올 줄 알고 그냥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냥 차까지 <laughs> 끌고 간 거예요. 너무 재밌는데 나만 안 되니까 열받더라고요. 승부욕 같은 게 좀 세서 왜 안 되냐 이렇게 막 물어봤더니 너 차는 너무 순정이고 출력도 낮을 뿐더러 뭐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또 오토지 않느냐. 응.
아, 건드렸네.
네. 그러면 나도 수동 타면 되지. 수동차로 바로 바꿨어요.
갔다 오자마자 바로?
네. 네. 아니, 중고로.
아, 중고.
그쵸. 기본적인 튜닝 조금 돼 있는. 네.
아, 얼마 주셨어?
그건 700 주고 샀어요, 처음에.
아.
이건 다음에 또 계속 할 얘기긴 한데 돈도 좀 많이 들였고 지금까지는. 그때 700만 원짜리 차를 사왔던 그 엔진룸 자체가 지금 아예 없어요, 그 모습이. 그 다음 달에 영암 서킷으로 가게 돼요. 제대로 배우러. 이틀째 날 원선회를 성공한 거예요. 네.
원선회를 이틀째 날 보통 아.
네. 근데 보통 다 그렇게 한다더라고요. <laughs> 근데 난 내가 되게 영재인 줄 알았거든요. 난 이제 드리프터야 이러면서 그렇게 하면서 쭉 그냥 처음에 취미로 했던 게 지금까지 이어진 거죠.
어. 아, 나이가 이거 제일 어려운 질문.
저요? 몇 살 같아요? <laughs>
여성분들한테 하면 안 되는 질문을 했나?
아, 힌트.
그러면 20대라고?
20대예요. 20대. 네. 아, 왜 이렇게 놀래요, 근데? <laughs> 그렇게
아니, 20대가 돈을 거기에 그렇게 하면서 그 취미를 한다고?
그랬죠. 지금도 그러고 있고.
난 30대 방송하는데.
그 얼굴만 생각해 주시.
<laughs> 아니. 얼굴만 생각해달라고?
응. 얼굴만 생각해서.
그러면 그냥 20대 초반 막 이렇게 생각했지 내가.
아, 진짜요?
아, 24살?
아, 진짜요?
<laughs>
<laughs> 전 26살, 95년생, 만 24세니까.
돈 어디서 벌었어 이렇게?
어릴 때부터 제가 좋아하는 일을 했어서 돈이 따라와줬었어요.
무슨 일이야?
전 쇼핑몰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좀 돈을 많이 모으고 많이 벌고 이래서 그만큼 튜닝을 했던 거고, 지금 뭐 아이고, 다음 질문.
아, 지금 다 쓰셨겠네. 아, 그치.
<laughs>
근데 인스타 같은 거 보니까 남친 차 타고.
남편이고요.
남편이라고요?
네,
26에 남편이 있다고요?
네, 조금 젊을 때 예쁠 때 가고 싶어가지고 남편도 똑같이 드리프트 선수예요.
아, 그래요?
네, 서로 좋은 장점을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고 이래서
그냥 취미로 한 드리프트. 네.
거기서 돈과 사랑을 얻었죠. <laughs>
와, 다 가진 사람이네. 다음 욕심은 뭐예요?
그냥 저는 좀 소소하게 그냥 남편이 벌어온 돈으로 그냥 타고 싶습니다.
<laughs> 이거 삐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가 막 올라오는 거 아니야, 댓글?
아, 근데 신랑이 어차피 메카닉을 하고 있어서 자기가 프로 선수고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벌어온다기보다는 자기의 재능을 저한테 많이 기부해줬으면 좋겠는 거죠, 공짜로.
아. 피디님, 드리프트 하시고 싶어 하시잖아요.
네네.
이런 분 보면 어떤 생각이에요?
제 여자 아니니까.
<laughs>
아, 근데 여자가 도전하는 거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
칭찬해 주는 거죠, 지금?
저랑은 좀 잘 맞으시네요.
나중에 바꿔드릴게요. <laughs> 제가 찍을게, 내가 그냥.
네.
드리프트 좋아하니까.
그럼 무료 강습권 1회 드리겠습니다. <laughs>
오, 차 다 부셔버려 그냥. <laughs> 어차피 남편분이 정비해 주시니까.
어떡해.
몇 년 차예요?
이제 4년 차예요. 비공식 공식 합해서 5번 중에 수상했어요. 아주 좀 겸손하고 싶거든요.
열받네요.
근데 이렇게까지 강하게 타시는 분이.
좀 열받는데. 재밌다. 환상의 드리프트가. 공짜 파트네요, 공짜 파트.